자, 종이컵을 우리가 이제 믹스커피를 많이 드시잖아요.
예.
이 종이컵에다 믹스커피를 담지 말고 가능한 그 머그컵에다 넣는 게, 예, 그래야지 인체에 유해함이 없어요.
머그컵에다가. 아, 나도 계속 오늘도 하루 종일 종이컵 몇 개 쓴지 몰라요.
예. 네. 그러면 일단은 내가 종이컵에다가 이제 믹스커피를 넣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한 잔을 내려볼게요.
어. 아,
예.
아, 테스트하는 거구나.
네.
사실, 믹스는 사실 안 좋다 했거든요. 풀이 많이 있어갖고 그냥 몸에도 하나도 안 좋다고도만.
예, 믹스커피는 이제, 이거는 이제 그, 진짜 커피는 물에 녹지 않아요. 근데 그 인스턴트, 그러니까 가공식품은 물에 녹아요.
어,
그러니까는 얘 믹스커피에는 커피의 그 원두는 함량이 5%밖에 안 돼요.
어,
나머지 95%는 다 향을 첨가한 그 인스턴트라고 보시면 돼요.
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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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이제 그 친환경 기구로 하는, 예, 요걸로 만약에 필터링해서 내려 놓으시잖아요.
어. 아, 필터에다, 아,
예. 그러면 이제 내가 기존에 마셨던 커피와의 향과 맛이 달라져요.
어,
예, 더 부드러워지고.
아, 아,
그래서 그걸로 이제 오늘은 그냥 시음 삼아서 이제 테스트하는 걸로 보지만, 네, 궁극적으로는 이 종이컵을 사용하는 거는 권장하지는 않아요.
아, 아, 맛이 틀리다. 어, 예.
전 세계 어디에도. 네, 그러니까는 가급적 이 종이컵을 일회용품은 쓰지 않으시는 게 바람직하다는 얘기죠.
아, 아, 그렇네요.
예, 그래서 걸린 커피를 요걸 제가 머그컵에다가 이렇게 따라 드릴게요.
아, 아,
그러면 기존에 마셨던 믹스 커피하고 지금의 커피는 향과 맛이 좀 다르고, 얘는 이제 잡맛이 없어요.
아, 아, 그래요.
그리고 좀 부드럽죠.
아, 아.
한번 드셔보세요.
어, 짠, 짠, 짠. 아유, 건배.
네, 네, 네.
커피 건배. <laughs>